안녕하세요. 팔월 삼십일 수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창세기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요, 인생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합니다. 대부분의 영화나 드라마도 주인공을 중심으로 모든 이야기가 진행되지요. 모든 관심이 주인공에게 쏠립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주인공이 아닌 인물을 살피십니다. 그 인물은 바로 사래의 여종인 하갈입니다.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에게 무엇을 묻습니까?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르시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지금 하갈은요, 도망자 신세입니다. 사래의 권유로 아브라함과 동침하였지요. 그리고 나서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임신한 하갈이 그 여주인이었던 사래를 멸시하기 시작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멸시를 못 참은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게 되고 결국 하갈은 도망자 신세로 전락하게 되어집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그런 하갈을 찾아와 묻고 계시는 것이죠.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도망자인 하갈은요, 아마 고향인 애굽으로 돌아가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삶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매우 불분명한 상태에 있는 것이죠. 앞으로 어떠한 일을 겪게 될지, 어떠한 삶의 걸음을 내딛어야 할지 알지 못하는 그녀에게 하나님은 찾아와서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관찰 질문 이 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이 낳을 아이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라고 하십니까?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갈의 낳을 아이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십니다. 그 이름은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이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들으신다라는 뜻입니다. 임신한 결과로 여주인을 멸시한 대가를 치러 도망자가 된 하갈의 고통을, 그 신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메시지가 담긴 이름이신 거죠. 결국 이 이스마엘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갈에게 있어서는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 역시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 살피시는 하나님을 보아왔겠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었던 아브라함과 사래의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아이를 통해 씨를 번성하게 하시겠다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관찰 질문 삼 번입니다. 하갈은 여호와의 사자를 만난 샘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이름합니까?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셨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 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모든 것을 포기해야 했고 앞으로 갈 바를 알지 못한 상태로 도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와 살펴주셨습니다. 하갈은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샘 이름을 브엘라 해로이, 살아계신 그리고 나를 보신 분의 우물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내 인생을 이끌어갈 힘도 없습니다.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것이 바로 나이며 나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를 늘 찾아오시고 살펴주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오늘도 그 돌보시고 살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